여러분, 여러분 제가, 제가 왜 십오 분 이상으로 왜 영상을 안 올리는지 이유. 여기 롤링스카이 파워를 모아, 모아 이거 올리려고 했는데 십오 분, 십오 분이 넘어요. 길이가 십오 분을 초과하는 동영상 업로드를 하려면 계정을 인증하세요. 인증 후 컴퓨터, 컴퓨터에서 유튜브로 이동하면 이전 동영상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시작하려면 동영상을 탭하세요. 이렇게 돼 있었죠. 음. 화질이 안 좋죠. 보니까 화질이 안, 화질이 안 좋아 보여요.
안녕하세요.
이럴, 이럴 때는
안녕하세요. 게임꾼입니다.
컴퓨터, 이럴 때는 좀 있다가 멈췄다가 안 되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게임꾼입니다. 게임꾼이요. 오늘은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
안녕하세요.
됩니다.
안녕하세요. 게임꾼입니다.
근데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.
게임꾼이요. 오늘은 제가 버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
진짜 용암이죠. 아주
제목은 제목은 보고 왔겠죠.
허. 웃기죠? 맨 처음에 저도 당황했습니다. 네, 됐죠? 안녕.